정부가 경제를 안정시키기 위해 개입했다.
Intervene.
도시 지역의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
Urban.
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명백했다.
Apparent.
오로라는 아름다운 자연현상입니다.
Phenomenon.
그 법은 헬멧 착용을 의무화한다.
Mandate.
덧붙여 말하면, 어제 당신의 형제를 봤어요.
Incidentally.
모든 제품은 안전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.
Conform.
모든 가능한 결과를 예견하기는 어렵다.
Foresee.
제 주요 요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Reiterate.
그는 기업 금융 분야에서 일합니다.
Corporate.